시스템 사운드 볼륨의 영 퍼센트로 설정되었습니다.
홈술 전성시대 사태 주류사 생존 전략 총정리. 코로나 수습으로 올해는 맥주의 귀환. 소비자 끌 신제품 속속 개발. 점유율 오십 슈퍼드라이도 삼십오 년 만에 up. 인구 감소로 다각화 전략 필수. 글로벌화 아사히 vs 사업 다변화 삼 사. 영영영사칠육팔육 빈줄, 빈줄. 아사히 맥주는 주력 상품인 슈퍼드라이 홍보를 위해 지난 사월부터 이 개월 동안 일본 도심 상공에 광고판처럼 꾸민 비행선을 띄웠다. 광고판 비행선은 북쪽 홋카이도에서 남쪽 규슈까지 팔천여 를 날아 일본 열도를 종단했다. 빈줄, 슈퍼드라이를 처음 출시한 천구백팔십칠 년 비행선을 내세웠던 홍보 전략을 재현한 것이다. 일본 주류업계는 이천이십이 년을 맥주 귀환의 해로 평가한다. 코로나십구가 어느 정도 수습되면서 음식점과 술집이 밤늦게까지 영업을 재개했기 때문이다. 영영영사칠육 빈줄, 맥주의 해가 열릴 것을 예고하듯 지난해 일본 사 대 맥주 회사 가운데 세 곳의 흑자폭이 크게 늘었다. 지난해 미얀마 사업에서 철수하면서 육백팔십억 엔의 손실을 반영한 기린만 흑자폭이 크게 줄었다. 올해 매출 역시 네 개 회사 모두 부 십삼 증가할 전망이다. 빈줄, 맥주의 해를 맞아 일본 맥주회사들은 주력 맥주를 업그레이드하고 있다. 코로나십구 이전의 상품을 내세워서는 까다로운 소비자의 선택을 받기 어렵기 때문이다. 아사히 맥주가 삼십오 년 전에 광고를 재현한 이유다. 빈줄, 지난 이월 아사히 맥주는 슈퍼드라이를 전면 업그레이드했다. 슈퍼드라이는 천구백팔십칠 년 출시 이후 한 번도 제조법을 바꾼 적이 없었다. 삼십오 년 만에 업그레이드를 통해 드라이한 맛은 더욱 살리고 목넘김을 개선했다고 아사히 측은 설명했다. 캔의 디자인도 개선했다. 영영영사칠 빈줄, 아사히는 올해 슈퍼드라이의 업그레이드를 계기로 이천일 년 이후 최대 규모의 광고비를 투입하겠다고 선언했다. 아사히가 대대적인 공세에 나선 이유가 있다. 슈퍼드라이는 발매 당시만 해도 드물었던 가볍고 알싸한 맛으로 천구백칠십 년대 일본 맥주 시장의 육십를 차지하던 기린의 라거를 단숨에 무너뜨렸다. 빈줄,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는 시장 점유율이 칠십까지 오르기도 했다. 슈퍼드라이가 일본 시장을 석권하자 아사히는 브랜드병에 걸리고 말았다. 슈퍼드라이가 워낙 잘 나가니까 회사의 전력을 몽땅 이 브랜드에 의존하는 외다리 경영을 한 것이다. 영영영사칠 빈줄, 일본의 맥주 시장이 점점 줄어드는 현실은 외면했다. 지난해 일본 사 대 맥주회사의 판매량은 십칠 년 연속 감소했다. 현재 일본 맥주 시장 규모는 천구백구십사 년 전성기에 비해 사십 작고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과 비슷한 수준이다. 빈줄, 그런데도 아사히는 슈퍼드라이 담당 출신들이 대대로 경영진을 장악하면서 슈퍼드라이에만 의존하는 전략을 수정하려 들지 않았다. 빈줄, 이천이십 년 아사히는 기린의 일본 맥주 시장 일 위 자리를 내주게 된다. 일본 맥주 시장 일, 이 위가 바뀐 건 이천일 년 이후 이십 년 만의 일이다. 지난해도 기린은 삼십칠 오, 아사히는 삼십오 일 오, 격차가 영 점 사 포인트 더 벌어졌다. 영영영 빈줄, 일본의 맥주 시장은 맥주와 맥주의 원재료인 맥아 비율을 낮춘 발포주 맥아를 전혀 쓰지 않고 맥주 맛을 내는 다이산 일본 소주의 탄산수를 섞은 주하이 등으로 구성된다. 아사히는 슈퍼드라이로 맥주 시장에서 오십가 넘는 점유율을 갖고 있다. 빈줄, 하지만 다른 시장에서는 주종별로 강자가 따로 있다. 다이산 시장에서는 기린의 혼기린 주하이에서는 산토리의 레몬사와 등이 일 위 브랜드로 평가된다. 영영영사 빈줄, 코로나십구 이전까지 맥주계 음료 시장에서 비중이 가장 큰 주류는 맥주였다. 맥주 시장의 오십 이상을 차지한 아사히가 이십 년 동안 일 등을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외출이 제한되고 집에 머무르는 시간이 늘면서 상황이 변한다. 빈줄, 이자카야에서는 생맥주와 병맥주가 주로 팔리지만 집에서는 다이산을 찾는 소비자가 더 많았기 때문이다. 다이산이 맥주보다 알코올 도수는 영 점 오 도가량 높으면서 가격은 천 원 이천이십 년 시월 주세 개정 이전 기준 정도 더 싸기 때문이다.
영영영사 빈줄 그 결과 이천이십 년 다이산의 점유율이 이천사 년 출시 이래 처음으로 원조인 맥주를 제치고 맥주계 음료 시장 일 위에 올랐다. 다이산의 점유율은 사십육로 일 년 새 육 포인트 늘어난 데 비해 일반 맥주 점유율은 사십일로 칠 포인트 줄었다. 빈줄 맥주와 다이산의 부도 변화에 가장 큰 타격을 받은 회사가 맥주에 올인한 아사히였다. 이천이십 년 맥주 출하량이 육천오백십칠만 상자로 이십이 감소했다. 기린은 발포주 다이산, 주하이 등 다양한 맥주계 음료를 갖고 있었던 덕분에 감소폭을 전년 대비 오로 막을 수 있었다. 빈줄 슈퍼드라이의 이천이십일 년 판매량은 육천팔십이만 케이스로 최전성기였던 이천 년보다 삼십 감소했다. 삼십오 년 전에 비행선을 다시 띄운 것도 부활을 염원하는 뜻으로 해석된다. 아사히는 영영영사 아사히는 올해 슈퍼드라이 판매 목표를 칠천칠십만 케이스로 십육 늘려 잡았다. 영영영 빈줄 주류 회사들이 맥주 가운데서도 시대 변화에 맞춰 힘을 쏟는 분야가 집에서 마시는 홈술 시장이다. 아사히가 슈퍼드라이를 업그레이드하자 기린 맥주는 슈퍼드라이와 정면 승부를 피하는 대신 수제 맥주 전략을 들고 나왔다. 빈줄 회원제 적립 서비스 홈탭이 그것이다. 가정용 생맥주 서버를 임대해주고 매월 두 차례 일 리터짜리 수제 맥주를 배달한다. 월 팔천이백오십 엔 약 칠만 구천이백십팔 원으로 비싼 편이지만 인기가 좋아서 대기 기간이 팔 개월에 달한다. 영영 빈줄 아사히도 작년 삼월 홈술용 맥주 슈퍼드라이 나마조키 캔을 내놨다. 나마조키란 일본어로 생맥주잔을 뜻한다. 생맥주잔 캔이라는 모순된 이름의 이 상품은 캔을 따면 생맥주 같은 거품이 나오고 윗뚜껑이 전부 열려서 캔 자체를 생맥주잔처럼 사용한다. 빈줄 일본의 인구가 주는 가운데 술 마시는 사람이 더 빨리 줄어들면서 주류 회사들도 다각화를 서두르고 있다. 본사 사옥과 사후 내에서도 사 대 맥주회사마다 제각각인 사업 다각화 스타일이 드러난다. 영영영사 빈줄 도쿄 다이토구의 아사히 맥주 본사 사옥은 프랑스 유명 건축가 필립 스타르크의 설계로 아사히 창립 백 주년인 천구백팔십구 년 시월 준공됐다. 황금색 건물과 옥상부의 하얀 돌출부는 생맥주잔과 맥주 거품을 형상화했다. 황금색 불꽃은 맥주를 향한 아사히 맥주의 뜨거운 마음을 표현했다. 빈줄 고지 아키요시 아사히 맥주 회장은 일본 시장이 줄어들기 때문에 선택지는 다각화 아니면 글로벌화 둘 중 하나뿐이라고 말했다. 사옥 디자인에도 맥주에 모든 것을 불사르겠다는 다짐을 반영한 회사답게 아사히는 오직 맥주 전략을 내걸었다. 영영영 빈줄 다각화보다 글로벌화를 택해 이천십육 년부터 해외 맥주 회사들을 인수했다. 현재 아사히는 세계 삼 위 맥주 회사로 성장했다. 이천이십 년에는 연간 매출의 절반에 해당하는 일조 이천억 엔을 들여 세계 최대 맥주 회사 안호이저부시의 호주 맥주 사업부를 인수하는 승부수를 던졌다. 호주 맥주 사업부 인수로 아사히의 해외 사업 비중은 사십오를 넘었다. 빈줄 기린 역시 순이익의 육십를 맥주와 청량음료에서 올리는 주류회사다. 기린은 아사히와 달리 다각화를 택했다. 이소자키 요시노리 기린홀딩스 사장은 올해부터 삼 년간 성장 투자 자금의 절반 이상인 천억 엔을 건강과 의료 관련 사업에 투자할 것이라고 니혼게이자이 인터뷰에서 밝혔다. 영영영사 빈줄 지금까지 기린의 중기 계획은 항상 맥주와 청량음료가 중심이었다. 건강과 의료 분야 투자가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다. 이소자키 사장은 코로나십구로 소비자의 생활 습관이 변했기 때문에 음주 횟수와 음주량이 과거 수준으로 돌아가기는 힘들다고 말했다. 빈줄 건강식품 시장은 성장세도 뛰어나다. 시장조사회사 글로벌 인포메이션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칠천육백사십이억 달러 약 구백팔십구조 육천삼백구십억 원이었던 세계 건강식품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칠 년 일조 천억 달러로 커질 전망이다. 영영 빈줄 다각화의 대표 주자는 산토리다. 산토리의 사후는 물과 함께 살아간다. 이다 산처럼 산토리는 음료는 물론 건강보조식품까지 전 부문에 고르게 걸쳐 사업을 분산시키고 있다. 빈줄 이천팔 년 삿포로에 따라잡힌 이후 십삼 년째 맥주시장 사 위인 삿포로는 부동산 전문회사로 평가해도 될 정도다. 도쿄 긴자의 오피스빌딩 삿포로역 주변의 상업시설인 삿포로 팩토리 등 전국 일 급지 부동산을 다수 보유하고 있다. 영영역 빈줄 도쿄의 대표 부촌 에비스의 지명도 삿포로의 브랜드인 에비스 맥주에서 유래했다. 원래 맥주 공장이었던 부지는 에비스 가든 플레이스라는 쇼핑 명소로 거듭났다. 덕분에 삿포로는 본업과 비슷한 수준의 사업이익을 부동산으로 벌어들이고 있다. 빈줄 시대의 변화를 본업인 맥주로 정면 돌파하겠다는 아사히 다각화로 주류 시장 축소의 충격에 대비하려는 기린과 산토리 부동산 사업으로 맥주 사업의 부진을 만회하는 삿포로까지 사. 사사색인 일본 주류회사 대응 전략의 성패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빈줄 도쿄 정영유 특파원 흐행피엄 컴.
선택됨 일시정지 버튼 내비게이션 바 홈 버튼 활성화 뒤로 갈 홈 버튼 활성화하려면 두 번 탭하세요. 활성화.